큰 별이 졌습니다. 어제였죠. 비보 접하고 너무 놀라고 먹먹하고 그랬는데요. 김수행 박사님 이후로 두 번째로 큰 상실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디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비옵니다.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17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나디아이고요. 한 권으로 읽는 이야기 세계사 두 번째 챕터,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에요. 두 번째 챕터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챕터를 볼 건데요. 알렉산더 대왕을 보도록 할게요. 알렉산더 대왕. 소년 알렉산더. 기원전 356년 여름, 알렉산더의 아버지인 마케도니아의 왕 필립 2세는 포티테아라는 도시를 공격해 점령했다. 이때 군사들은 승리의 기쁨에 들떠 있었으나 필립 2세의 마음속에는 세 가지 근심거리가 있었다. 첫째는 그의 군사들이 일리리아인과 잘 싸우고 있는가 궁금함이고, 둘째는 자기의 사랑하는 말이 올림픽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했는가 였으며, 셋째는 고국에 있는 아내 올림피아스가 무사히 아기를 낳았는가 의문이었다. 바로 그때 마케도니아에서 반가운 소식이 잇따라 전해졌다. 첫째 소식은 일리리아인과의 싸움은 마케도니아의 승리로 끝났다는 것이고, 둘째 소식은 자신의 말이 올림픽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이며, 마지막 소식은 왕비가 아들을 낳았다는 것이었다.
군사들은 이 소식에 만세를 불렀으며 필립 2세는 무엇보다도 왕비가 아들을 낳았음을 가장 기뻐했다. 이렇게 태어난 알렉산더는 무럭무럭 자라 두 스승을 섬기게 됐는데 그중 한 사람인 레오니다스에게서는 학문을 배우고 필로터스 장군에게서는 무술을 익혔다. 어느덧 알렉산더가 소년으로 자라 그리스의 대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를 새로운 스승으로 맞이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더에게 정치와 함께 문학, 예술, 과학, 의학 등 대왕으로서 갖춰야 할 지식을 모두 가르쳤으므로 알렉산더는 더욱 현명하게 자랄 수 있었다. 알렉산더 대왕의 등장. 기원전 336년 알렉산더는 20세의 나이로 왕위에 올라 부왕의 뜻을 이어받아 마케도니아를 세계 제1의 나라로 만들기로 결심했다. 알렉산더는 전보다 더 국민을 위하였고 국민들과 신하들은 알렉산더를 찬양하며 마케도니아에 충성을 다하기로 다짐했다. 알렉산더는 국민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한편 군비를 강화해서 대제국으로 발돋움할 바탕을 차근차근 다졌다. 마케도니아는 마치 힘을 기르는 사자의 기세와도 같았다. 알렉산더가 왕위에 오른 지 한 달도 채 못 되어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들은 마케도니아에 반란을 일으킬 음모를 꾸미고 있었다. 마케도니아의 왕 필립 2세가 죽자 그전부터 왕에 대해 나쁜 감정을 품고 있던 아테네의 웅변가 데모스테네스는 능숙한 웅변으로 국민들을 부추겼다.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의 시민들은 들으시오. 우리의 자유를 누르던 왕은 죽었습니다. 이제 마케도니아는 아무것도 모르는 애송이 알렉산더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어서야 합니다. 우리의 자유를 위해 모두 싸웁시다. 이 소식을 들은 알렉산더는 조금도 놀라지 않고 부하를 몰래 보내 알아보게 한 뒤에 손수 쓴 편지를 필로포스 장군에게 주어 테베로 보냈다.
알렉산더가 필로포스 장군을 아테네가 아닌 테베로 보낸 것은 아테네의 군사 자원을 받고 테베가 반란에 앞장섰다는 정보를 들었기 때문이었다. 알렉산더의 친서를 가지고 테베로 갔던 필로포스는 데모스테네스를 지지하는 자들에게 붙잡혀 감옥에 갇혔다. 이 소식을 들은 알렉산더는 격노하여 마케도니아의 군사들을 이끌고 테베로 쳐들어갔다. 이 싸움에서 테베군은 무려 6천여 명이나 죽었고 3만여 명이 사로잡혔으며 도시는 마케도니아의 군사들에게 완전히 점령당했다. 테베가 싸움에서 패배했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그리스에 전해졌고 아테네는 알렉산더를 따르는 정치평론가 이소크라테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알렉산더와 싸운다는 것은 죽음을 재촉하는 길이요. 그는 우리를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가 하나로 뭉쳐 페르시아를 친 뒤에 번영을 누리자고 일어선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뜻을 받아들입시다. 아테네가 알렉산더와 친하게 지내려고 손을 내민다는 소식이 그리스에 퍼지자 모든 도시국가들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었다. 알렉산더는 승리한 마케도니아 대군을 이끌고 다뉴브 강까지 진격해 주위의 모든 나라들을 점령하고 코린토스에 이르자 10여 개의 그리스 도시국가 대표들이 모여서 알렉산더를 대왕이라고 부르며 환영했다. 그리고 회의를 한 끝에 이 소크라테스의 제안으로 알렉산더는 코린토스 동맹군의 총사령관이 됐다. 이 소식이 널리 전해지자 각 나라의 정치가, 학자, 예술가들이 모두 알렉산더에게 문안 인사를 하러 왔다. 그런데 그리스 철학자 디오게네스는 모습을 나타내지 않고 낮잠을 즐기고 있었다. 이상하게 여긴 알렉산더는 친위 대장인 크루타스를 불러 디오게네스를 데려오라고 명령했다. 크루타스는 디오게네스를 찾아가 알렉산더의 명을 전했으나 그는 귀찮다는 듯이 아무 대꾸도 없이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쿠르타스는 화가 치밀어 디오게네스를 걷어차 버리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돌아와서 알렉산더에게 사실대로 말했다.
알렉산더는 크루타스의 보고를 받고 나서 문득 소년 시절의 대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를 스승으로 모셨던 기억을 떠올렸다. 그리하여 알렉산더는 크루타스를 데리고 몸소 디오게네스를 만나러 갔는데 크루타스의 보고대로 디오게네스는 통 안에 들어가서 거지 같은 생활을 하고 있었다. 알렉산더는 감탄을 하며 디오게네스 앞으로 다가가 말을 걸었으나 역시 아무런 대꾸가 없자 한참을 생각하다가 자기가 도와줄 일이 없느냐고 물어보았다. 그러자 디오게네스는 알렉산더를 올려다보더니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입을 열었다. 대왕께서는 지금 햇볕을 가리고 계시니 비켜주시면 감사할 따름이오. 디오게네스는 이 말을 끝으로 입을 굳게 닫아버렸다. 기원전 334년 봄에 알렉산더는 드디어 페르시아 원정의 길에 올랐는데 이때 그의 나이 불과 22세였다. 알렉산더는 각 나라의 연합군을 점검하고 기술자와 학자, 예술가, 의사들을 따르게 했다. 알렉산더의 원정군은 가는 곳마다 싸움에 승리해 페르시아를 점령하고 이어 시리아와 이집트도 정복했다. 알렉산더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동쪽을 향해 나아갔으며 그의 지혜와 용기는 빠르게 전해져 원정군은 가는 곳마다 구세주처럼 환영을 받았다. 헬레니즘 시대. 알렉산더는 그 뒤 기원전 327년 인더스강에 다다랐고 이듬해에는 그 지방의 포루스 왕과 싸워 승리를 거두었는데 알렉산더는 이때 주민에게서 갠지스라는 큰 강이 바다로 흘러간다는 말을 듣게 되었다. 이 무렵 그리스인들은 구대륙을 실제보다 훨씬 작게 생각하고 있었고 알렉산더 역시 마찬가지였다. 알렉산더는 이때 갠지스 강은 세계가 끝나는 곳이고 그곳까지만 나아가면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그리하여 군사들에게 그곳까지 갈 것을 명령했으나 오랫동안의 전쟁에 군사들이 시달린 데다가 장마가 계속되어 할 수 없이 되돌아가는 수밖에 없었다. 페르시아의 수사로 돌아온 알렉산더는 대규모 합동 결혼식을 올렸다.
이 결혼식에서 마케도니아의 귀족 80여 명은 페르시아 귀족 출신의 여자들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이미 1만 명 이상의 마케도니아 병사들과 살고 있던 아시아 여인들도 본부인으로 인정됐다. 알렉산더 자신도 다리우스 3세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 알렉산더는 페르시아 귀족 청년 3만 명을 뽑아서 그리스어를 가르치고 그리스식 전투 방식을 훈련시켜 자신의 친위대로 이용했다. 마케도니아인과 그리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페르시아에 알맞은 정책을 펴는 한편 아시아의 종교와 관습 등을 가능한 지키려고 노력했다. 알렉산더는 동방 원정 도중 곳곳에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를 세워서 그리스 문화를 퍼뜨렸으며 페르시아 청년들을 그리스식으로 교육하기로 했다. 알렉산더의 그러한 노력으로 오리엔트 문화와 그리스 문화가 합쳐진 새로운 문화가 생겨났는데 이것이 바로 헬레니즘 문화다. 알렉산더가 왕위에 오른 이후부터 그의 영토가 로마 제국에 합쳐진 기원전 30년까지의 약 300년 동안을 헬레니즘 시대라고 한다. 헬레니즘 문화의 영향은 인도와 중앙아시아를 거쳐 중국까지 미쳤는데 인도의 간다라 미술도 이 문화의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한다. 알렉산더는 자신의 대제국의 수도를 바빌론이라고 정하고 그곳에서 나라를 다스렸으나 얼마 후에 열병에 걸리고 말았다. 그리하여 기원전 323년 아무런 유언도 남기지 않은 채 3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알렉산더가 죽자 후계자 문제를 놓고 다툼이 일어났는데 그의 부하 장군들은 알렉산더의 이복 형제인 아리다에우스를 왕으로 내세웠고 알렉산더와 정식으로 결혼한 로크나가 임신 중이었으므로 아들을 낳는다면 이 왕자와 아리다에우스가 공동으로 제국을 다스리도록 결정했다. 그러나 제국의 곳곳에 그들의 세력을 심어놓은 장군들은 권력을 독차지하려고 온갖 음모를 꾸며서 다투었고 이 소용돌이 속에서 왕족들은 어이없이 희생돼 갔다.
게다가 왕위 계승자로 정해졌던 두 사람과 알렉산더의 생모인 올림피아스 등 대왕의 친족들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자들의 손에 의해 차례차례 목숨을 잃어갔다. 마케도니아의 장군들은 스스로 알렉산더의 후계자라고 자처하면서 각자 자기의 세력 안에서 왕의 칭호를 사용했으며 이들은 약 40년 동안 전쟁을 계속했다. 그 결과 새 왕국이 나타나게 되었는데 이집트와 남부 시리아를 차지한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리아를 중심으로 하여 서남아시아를 다스린 셀레우코스 왕조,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일부를 차지한 안티고노스 왕조가 그것이다. 알렉산더의 동방 원정으로 그리스인의 세계는 넓어져서 세계 각지의 도시국가가 세워졌지만 이전의 그리스 도시국가와는 달랐다. 그리스 고유의 도시국가 사회가 변해버렸던 것이다. 헬레니즘 시대의 여러 국가들. 알렉산더의 부하 장군 프톨레마이오스가 세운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는 이 무렵 그리스의 다른 통치자들보다 매우 유리한 자리에 놓여 있었다. 그것은 알렉산더의 시체를 손수 거두어 알렉산드리아에 묻었기 때문인데 동쪽으로는 페니키아와 소아시아의 해안 지역 일부를 차지했다. 이와 같이 계속 영토가 넓어져서 에게해를 차지할 수 있었으나 프톨레마이오스 3세 이후는 셀레우코스 왕조와 안티고노스 왕조의 세력이 점차 확장해 감에 따라 그들의 세력은 더 이상 뻗어나갈 수가 없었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조는 그들이 정복한 곳을 차차 빼앗겼으며 그들의 세력도 나일강 유역으로 줄어들었다. 그러다가 결국 기원전 30년 클레오파트라의 비극을 아는 채 로마에 의해 멸망되고 말았다. 알렉산더가 죽은 뒤 셀레우코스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사이에 기름진 메소포타미아 지방을 중심으로 아시아 지역에 걸치는 넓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다.
기원전 304년경에 인도 황제 찬드라 굽타에게 아시아 지역을 빼앗겨서 큰 타격을 입었고 셀레우코스 2세 때는 아시아 대부분의 지역을 잃었다. 뒷날 이 지역에 파르티아 왕국이 세워졌다. 메소포타미아를 중심으로 한 지중해 연안까지 영토가 줄어든 셀레우코스 왕국은 동쪽의 파르티아와 서쪽의 로마 세력에 의해 무너지기 시작했다. 셀레우코스 왕국은 기원전 83년 아르메니아에 정복됐으며 기원전 63년에 로마에 딸린 영토가 되어버렸다. 안티고노스 왕조는 마케도니아의 본토에 자리 잡았다. 그들은 알렉산더의 후계자로 행세하며 그리스에서의 지배자의 자리를 누리고 있던 중 안티고노스 3세 때인 기원전 224년 그리스 동맹을 맺어 마케도니아는 대부분의 그리스 지역을 다스리게 되었다. 왕위에 오른 필립 5세의 팽창주의적 정치가 마케도니아에게는 맞지 않아서 로마의 세력을 불러들이는 결과를 낳았고 기원전 146년 마침내 로마에 딸린 영토가 되고 말았다. 헬레니즘 문화. 알렉산더 시대부터 약 300년 동안 계속된 그리스의 시대를 헬레니즘 시대라고 부른다. 이 시대가 역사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 무렵에 유럽과 아시아의 서로 다른 두 개의 문화를 합치려고 한 사실이며 헬레니즘의 문화적 특징은 과학과 철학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때의 과학은 더욱 인간적인 세계를 추구했다. 프톨레마이오스 왕이 수학을 쉽게 배우려고 했을 때 유클리드는 그에게 수학에는 왕도가 없다고 말했다. 아르키메데스가 어느 날 벌거벗은 몸으로 왕궁에 뛰어들자 왕과 신하들은 깜짝 놀라 미쳤느냐고 물었다. 아르키메데스는 싱글벙글 웃으며 목욕을 하다가 부력의 원리를 알아냈다고 답했다. 이 외에도 지구의 둘레를 거의 정확하게 측정한 에라토스테네스, 건강한 생활의 법칙이 있듯 병에도 법칙이 있다고 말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등이 있다.
철학에는 감성적 쾌락을 추구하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쾌락과 욕망을 억제하는 엄격한 도덕서를 내세운 스토아 학파가 있었는데 이 두 학파에게는 공통점도 있었다. 그것은 어떻게 하면 인간이 합리적으로 생활하며 행복과 만족을 얻는가 하는 점이었다. 스토아 학파는 인간의 만족과 행복은 이성으로 개인의 욕정을 완전히 참아내는 데 있다고 주장하면서 뒷날 로마와 그리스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다. 유레카! 아르키메데스가 여기서 나오는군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챕터 고대 로마 시대를 보도록 할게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요. 선한 이의 양심은 더 강하다 입니다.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 참 많죠? 인면수심의 범죄를 저지르고도 오히려 더 떳떳하게 지내시는 분들 말이에요. 그런데 착한 사람들은요, 그러지 않아요. 본인이 상대에게 무엇을 베풀고 해야 할지를 먼저 생각하죠. 그런 선한 분들이 있어 세상은 그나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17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18번째 시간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주 특별합니다.